연매출 10억 원 주유소 편의점 매물이 5억 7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연매출이 10억 원 그리고 순이익이 1억 원 소득을 올리고 있는 주유소 및 편의점 사업을 하고 있는 매물이 토지 그리고 건물, 이 부동산 통째로 매매 가격 5억 7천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당초 매매 가격은 8억 원에 나왔던 매물인데요. 절충 끝에 초급매로 2억 3천만 원을 깎아서 매매가 5억 7천만 원에 팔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번 매물은 대출 3억 원 가량이 가능한데요. 그러면 내 돈 2억 7천만 원으로 연순수익 1억 원이 발생되는 매물을 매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 매출은 국세청에 신고된 자료로 모두 증빙이 가능합니다. 이번 매물이 소재한 곳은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로 동둔내 하이패스 IC와 인접하고 있어서 차량의 이동량이 많은 편이고요. 구 둔내 유스호스텔, 국립 청태산 휴양림, 국립숲체원이 오가는 길목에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휴양림을 찾는 손님들의 방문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농번기 농사 차량 및 기계 주유 수요 또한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다가 사람이 살기 좋은 해발고도 700고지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는 또 펜션이 많습니다. 펜션 고객들의 이용량도 많은 편입니다. 앞에 보이는 편의점 건물과 주유소 시설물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214제곱미터 64평이고요. 토지의 총 면적은 2045제곱미터 618.6평인데요. 참고로 여기 건너편 쪽으로 작은 밭이 하나 있습니다. 236제곱미터 71평 땅이 있는데요. 이 땅까지 함께 드립니다. 그러면 총 토지 면적은 2281제곱미터 690평에다가 편의점 건물과 주유소 시설물 그리고 사업권 전부 포함해서 매매 가격 5억 7천만 원에 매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번 주유소와 편의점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2차선 도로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이쪽으로 차량이 진입을 하게 됩니다. 들어와서 보면은 주유기가 총 4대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셀프 복식 주유기 여기 뒤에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앞에도 있는 셀프 복식 주유기가 2대가 있습니다. 여기 한 대, 또 이쪽에 한 대에서 총 2대가 있고요. 그리고 단식 주유기가 이렇게 한 대가 있고, 이 뒤쪽으로 가면은 여기 한 대 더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편의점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매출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편의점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내부로 들어와서 보면은, 자, 여기 진열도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있고 담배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 카운터 간단히 보여드리고 안쪽에 오피스로 쓰고 있는 공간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쪽에까지 이러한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나와서 보면은 여기 위에 숙소가 있습니다. 간단히 숙식할 수 있는 숙소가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쪽 나와서 여기 측면으로 가면은 2층에 주택으로 쓸 수 있는 숙소가 있습니다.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는데요. 안에 들어와서 저기 보면은 먼저 여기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쭉 보면 여기는 욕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침실, 그리고 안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 전국 전원주택 토지 펜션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부동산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